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이 라밀다를 행할 때 혼이 공한 것을 비추하고 온갖 고통에서 너느니라 사리자여 세기공과 쓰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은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상행시통으로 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라지도 않으며 럽지도 깨끗하지도 능연을지도 들지도 않느니 그러므로 공가운데니 비없고 주상행식도 쓰며 한입이 설신이도 없고 성향미촉법도 쓰며 눈의 경계도 시계 경계까지도 없고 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쓰며 늙고 죽음도 고죽음이 다함까지도 또 거짓멸도도 쓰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끌 것이 없는 까닭에 사른 반야바라밀다를 비함으로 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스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지각지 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에 뜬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비함으로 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문인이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지라여 허망하지 않음을 지니라. 이제 반야바라 다주를 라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라승아제 모지사바. 조계사 지역 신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2월 달부터 여러분을 만나 뵙지 못했는데 집에서 잘 쉬고 계시죠? 우리 조계사는 화엄성중 가피가 워낙 가피가 좋아서 여러분들 가정에 코로나에 대한 걱정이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마음이 부처님이지만 조계사 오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마음도 스님도 여러분들 빨리 만나 뵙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항상 여러분들 가정 내에 화목하시고 언제든지 행복하고 웃는 가정생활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5월달에 꼭 찾아뵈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지역법회 신도사업국의 부국장 소임을 맡게 된 신우라고 합니다. 먼저 소임자 영각스님 뒤이어서 이렇게 소임을 맡게 됐는데 책임감을 느끼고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또 국장 스님 모시고 또 팀원들과 함께 노력으로 열심히 소임을 볼 생각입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또 함께 좋은 신행생활을 이어나가기를 부처님께 발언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방 삼세에 항상 계시는 부처님, 저희들이 한없는 옛적부터 지금까지 무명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육도를 윤회하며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었던 탓으로 지은 모든 업장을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나니 바르고 슬기롭게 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 오늘 여기에 지역 동참한 신도 여러분들께서 모두가 부처님의 가피를 입사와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은 모든 업장을 말끔히 씻고 불법에 대한 신심이 더욱 견고하여 하루속히 정각을 이루어 법계의 모든 인연을 고통 없는 열반의 세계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일 종로지역 불자님께서 기도 축원 발언드리옵나오니 천수천안관 세운보살일전 가피 연력으로 병고자는 속독개처하시고 사업자는 사업번창하시고 시험자는 합격성취하시고 박복자는 복덕구조하시고 단명자는 수명장수하시며 시방삼세 유정무정 모두가 복덕이 부족하고 지혜가 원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 발언드리옵니다. 거듭 동찬 발언드리옵나오니 금일 모임 종로지역 모든 불자님께서 세세 생생토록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서로 믿고 의지하고 보살도를 행하여 마침내 성불하는 그날까지 지혜 바른 인연에서 물러섬이 없이 착하고 슬기로운 좋은 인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자, 스님이 잠시 공지사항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4월 30일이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우리 종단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다음 달 5월 30일 날 봉축 법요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또 4월 30일 날 행사를 안 하는 건 아닌데 그날은 총무원장 스님 모시고 법문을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 기도가 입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날 또 간불 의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4월 30일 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절에 오셔서 비빔밥도 드시고 행사에 좀 동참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월 23일 토요일 날 연등 행렬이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가 계속 매년 해왔지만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한 달 연기가 돼서 5월 23일 날 연등 행렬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5월 30일 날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조계사에 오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이 조계사 곧땅이지 않을까 스님은 생각합니다. 항상 스님은 여러분들이 가정 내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를 계속 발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지역법회가 못했지만 5월달에는 꼭 지역법회가 열려서 그날 한 분 한 분 찾아뵈서 맛있는 차라도 한잔할 수 있기를 스님이 기도 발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